너희들땜에 내가 산다. 나는 천지간 외로운 신세로 오직 글 쓰는 일에 마음을 붙여 내 할 일로 삼았다. 간혹 마음에 드는 한 구절이나 한 편의 글을 짓게 되면 그저 나 혼자 읊조리고 감상하다가 이 세상에서 오직 너희들에게만 보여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는데 너희들의 생각은 독서와는 아득히 멀어져서 문자를 쓸모없이 곧 내다 버릴 듯 하는구나. 이는 나의 저서가 쓸모없게 되는 것이고 나의 저서가 쓸모없게 되면 나는 일삼을 것이 없어 마음을 닫고서 흙으로 빚은 인형인 양 될 것이니 그렇게 되면 나는 열흘도 못 되어 병이 날 것이고 병이 나면 어떤 약도 효험이 없을 것이다. 이러하니 너희들의 독서는 나의 목숨을 살리는 일이 아니겠느냐.